너무 완벽하게. 근데 어, 오늘 특별날 Georgia Tech basketball. 나 대학교.
자기 대학교 티셔츠 입고 오기 있어요? 그럼 저도 그럼 다음에 우리 학교 티셔츠 입고 올게요. 삼일삼구. 지금 피디님이 포틀랜드 입고 오래 다음에. 그러면 전 포틀랜드 입고 올게요. 형 그냥 여기까지니까. 미, 어디 어디 갔는데?
여기까지 아닌데.
NBA 뭐 없잖아 팀.
KBL 삼 대 삼도 있어.
삼 대 삼 조지아텍 입고 오는데 저는 NBA 저지 입고 오기엔 조금 이게 좀 레벨 차이가 난다.
삼일삼구. 그니까. 그 오늘 한 게임 이겨봐.
준비해보겠습니다.
애기 장난감 같아.
이게 뭐죠? 어? 이게 닭다리라고요?
그 약간 레몬 아니야? 생강이 무슨 뜻이야?
진저.
오.
아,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아. 에이, 개꿀이지, 개꿀. 개꿀.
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
너무 쉽지. 개꿀.
사실 저희는 평생을 운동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깨죠.
어.
그냥 날 것의 느낌을 한 방에 빡 깨도 이게 그림이 나와요?
이렇게 하면 좀 재미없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
아이, 개꿀이야.
그게 걱정인데?
나 이, 이, 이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 아니야?
이거 뭐 먼저 깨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? 동시에?
계란 is delicious.
근데 뭐 이거 막, 막 이, 이거 이런 거 안 되죠? 이런 거 안 되고, 뭐 요것도 안 되고 그냥 딱 이거랑 요, 요, 요걸로 그냥 세로로 딱 이걸로.
아니면 나처럼 이, 이렇게.
아, 너무 이거 순식간에 끝나면 안 되는데? 얘기를 좀 많이 할까요? 너무 순식간에 끝날 것 같으니까. 어, 태풍 씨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?
아, 잘 지냈지.
아, 그래, 그럼 잠깐 합시다.
어, 아주 편하게. 아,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자,
하, 그냥 쉽게. 하나, 둘, 셋. 개새끼?
잠깐만.
잠깐만, 이거 맞아?
이거
이거 진짜 거야?
이거 얼려놓은 거 아니에요?
약간
이거 깬 사람 있어요?
오케이.
아, 진짜로?
아, 아파.
세 번째로? 이건 되지. 어.
야, 이거 더 어렵다.
더 힘든데?
더 힘들어.
더 힘든데? 이게 안 되는데?
아, 이건 이거 아니야.
다른 거 차라리, 차라리 좀 다른 거 좀
이거는 Oh my God. 아, 나, 나 원래 오른손, 나 오른손 더, 더 세.
장난치지 말고 형 장난치지 말고. 뭐 이거 얼려놨죠?
야, 맞지?
계란 또 있어요?
아, 이거는 진짜 뭐 뭐가 있어야 돼.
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거 얼려놓은 거 아니에요? 어?
아, 이거 어떻게 깨져야 돼? 씨. 짜증나다.
어?
어!
어? 봤지? 아, 승진아! 어, 너무 좋아. 아, 성공!
아, 진 건 진 건데 기분이 너무 불쾌해.
성공! 너무 완벽하게.
제가 매운 건 사실 안 좋아해요. 근데 이 생각은 몸에 <laughs> 냄새. 생각 싫어해. 너무 싫어! 이거 진짜 먹어야 돼? 이거 같이 나눠 먹는 거는 혹시.
나는 나눠서 나는 왜 먹어야 돼?
네, 저희는 의리 없어요. 전 비즈니스예요, 그냥.
그렇지, 비즈니스지. 에이, 이거는 그냥 되지, 이거는.
이건 그냥 깨지.
그냥, 야, 그냥 간단하게 쿨하게.
이건 뭐, 이거는 그냥 저 이거 만약에 제가 태풍 형보다 먼저 깨면 이거 그래도 나눠 먹을 기회 주세요.
아, 원래. 그럼 나 먹을게. 나 먹을게.
내가 먼저 깨면 형이 먹는다고요?
그래.
진짜? 준비 시작. 끝. 축배를 들어라.
알았어.
한 번에 먹자.
아.
아. 야, 이거 하면서 느끼는 건데
아.
몸에 좋은 거잖아요. 몸에 좋은 건데 몸에는 좋을 수 있지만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.
어, 너무 안 좋아.
져서 안 좋은가요? 벌칙 때문에 안 좋은가요?
둘 다 이 새끼야.